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레이스이고요. 2세 암말 루키원 경주입니다. 6번 걸작스카이는 마체는 얇지만 스피드와 근성을 고루 겸비한 2세 암말입니다. 첫 번째 주행 심사 시에는 출발 이후 추돌 여파도 있었고 전구간 후미에서 이렇다 할 걸음 보이지 못했지만 두 번째 주행 심사에서는 매끄러운 출발 이후 발군의 순간 스피드 보이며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하였고 직선에서도 추진 없이 여유 있는 걸음으로 1위로 능검 통과하였습니다. 이번에 데뷔전에서 최단거리 1000m 출전하는 가운데 다수의 빠른 선행마가 존재하지만 강력한 승부의지 바탕으로 적극적인 선행주도 레이스가 유력시되는 가운데 전구간 최선두권 최적전개 보장된 만큼 데뷔전 즉시 전력감으로 손색없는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1번 블루레몬과 4번 오리온 알파, 10번 스페셜포스, 그리고 폭탄 배당마인 8번 안양쓰나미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1번 한강스카이는 작년 12월 경주 이후에 거세를 단행하였고 올해 5월에 복귀 후 꾸준하게 전력 변화를 모색하였고 직전에 1300m 출전하여서 선두 빠른 페이스의 초반 후미로 처졌지만 직선에서 스퍼트 시 우수한 탄력 보이며 3착하였습니다. 당시 결승선 전방 300m 지점부터 앞선 마필에게 진로방해 당하며 주춤하고 재차 외측으로 틀어서 올려붙이는 걸음이 매우 좋았고 방해 여파가 없었더라면 충분히 입상도 가능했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 1400m 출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약한 편성 호기를 맞이하여서 막판 직선에서 월등한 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8번 테마탄생과 3번 딘시챔프, 5번 에펠탑, 그리고 폭탄 배당마인 11번 디스코보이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6번 태평파이터는 데뷔전에서 선두 장악에 나섰지만 경합으로 막판에 무너진 아쉬움이 있었지만 직전에 선두 하이페이스 구도에 2선에서 차분하게 따라가는 전개를 펼치며 내선 최적 전개로 2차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발빠른 선행마 전무한 가운데 one side 선행이 유력시되며 훈련 시 쾌조의 컨디션 바탕으로 다시금 연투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7번 뉴포인트가 직전에 앞선 빠르고 강한 편성에서 종반 늦추입 3착의 아쉬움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좀 더 앞선 선입권에서 유리한 전개 운영으로 최선 역주 펼칠 수 있겠고 4번 뱀프는 최근 연달아 하이페이스 1200m에서 착순권 아쉬움이 있었지만 종반 뒷심이 뛰어난 만큼 이번에는 한 박자 빠른 스퍼트로 막판 역습이 가능한 전력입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700m 레이스이고요. 5번 카미노는 동거리 1700m 검증 전력이며 직전에는 1700m 출전하여서 외곽 게이트 배정받아 초반 적극적으로 선행권 장악에 나서는 과정에서 다소 무리하였고 막판 직선에서 결승선 다와서 걸음 무뎌져 3착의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700m 출전하는 가운데 수월하게 선행주도 레이스가 가능하겠고 훈련 시 지구력 보강에도 만전을 기한 만큼 유리한 전개이점 극대화하며 직전 3착의 아쉬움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4번 원더풀 조이와 2번 리얼팩, 3번 라이오넷, 그리고 폭탄 배당마인 6번 디자이어 트윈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이고요. 9번 블루밍스타는 지난 4월 경주 이후에 거세를 단행하였고 직전에 두 달 만에 복귀전에서 뚜렷한 실전 변화 보이며 선행 강공작전 펼치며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300m 출전하는 가운데 절정의 훈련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다시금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여서 전국 간 유리한 전개이점 극대화하며 약편성 혹이 맞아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됩니다. 후착으로는 10번 원더풀 남촌과 1번 에코존, 5번 머니스톤, 그리고 폭탄 배당마인 8번 실버부스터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9번 퍼스트 유저는 최근 연달아 하이페이스 1200m 출전하여서 선입권 끈끈한 전력 선보이며 연속 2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도 다시금 1200m 출전하는 가운데 내외측으로 빠른 선행마가 다수 포진해 있지만 지나친 경합 피해 2선에서 유리하게 전개를 운영할 수 있겠고 훈련 시 여전히 쾌조의 컨디션 보이며 연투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5번 라온 홀리데이와 1번 마이선더, 11번 천지스카이, 그리고 폭탄 배당마인 7번 큐피드 보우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200m 레이스이고요. 11번 문학송은 발빠른 순간 스피드를 보유한 전형적인 선행형 마필입니다. 데뷔 후 연속해서 결정력 부족 보이며 졸전을 거듭했지만 직전에 첫 승 시 뚜렷하게 끈기 보강된 면모 보이며 첫 승 달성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최외곽 게이트 배정받아서 수월한 선행주도 레이스는 불가능하지만 오히려 경합 피해 외선에서 모래 덜 맞는 전개가 가능하고 여전히 컨디션 좋은 면모 보인 가운데 약편성 호기 맞이하여 연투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1번 천둥호랑이와 4번 파워풀화성, 6번 별빛마루, 그리고 폭탄 배당마인 2번 은성마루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300m 레이스이고요. 4번 라온엠파이어는 하이페이스 단거리에서 선두권 자유전개 이점을 보유한 마필입니다. 6등급 시절에 1200m 연투를 이어가다가 5등급 승급 이후에는 다소간 기복을 보였지만 지난 5월에 우승하며 4등급에 승급하였습니다. 직전에 4등급 승급전에서는 1300m 출전한 가운데 당일 체중이 16kg 빠져나와서 최악의 컨디션에서 졸전을 펼쳤지만 이후 충분한 사양관리를 통하여 컨디션 회복세가 뚜렷한 가운데 다시금 1300m 출전하여 선두권 자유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8번 금화월루어와 2번 은혜충만, 1번 희망가득, 그리고 폭탄 배당마인 10번 논스톱 썬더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9번 라온 아메리카는 1400m 연투를 이어가다가 직전에 거리 내려 1200m 레이스에 출전하여 앞선이 빠르고 강한 흐름에서 다소 외곽도는 전개 펼치며 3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적정거리 1400m에 출전하는 가운데 최외곽 게이트 배정받았지만 수월하게 선두권 장악에도 나설 수 있는 조건이고 훈련 시 쾌조의 컨디션 바탕으로 직전 3착의 아쉬움을 일거에 만회할 부동의 충마입니다. 후착으로는 3번 MJ베스트와 6번 더리퍼, 8번 아스펠로스 그리고 폭탄 배당마인 7번 스마트 전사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2등급 1900m 장거리 레이스이고요. 8번 마이티칩은 장거리 혈통의 마필로서 직전에 오랜 휴양 공백 이후 1년여 만에 1800m 복귀전에서 종반 기가 막힌 추입 한발 역전극을 펼치며 2착 입상에 성공. 그야말로 건재를 과시하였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 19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다소 출전 공백은 있지만 훈련 시 절정의 컨디션 보이며 다시금 연투 기대치가 매우 높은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9번 큐피드 베이브와 7번 옐로우캣, 2번 코스모, 그리고 8번 배당마인 3번 스카이돌풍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